여러분들 굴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Inside he goes.
와, 개인기. 와!
And there it is, a goal. But
와, 저거 뭐지? 음바페가 막 계속 하시는 거 진짜 간지나지 않아요? 난 저거 실전에서 못 하겠던데. 볼로 스쿱다. 그거요. 그 실전에서 어떻게 이게 딱 되지? 그거 4성 애들은 안 되는 거예요? 5성만 되는 거예요? 아, 5성 전용이에요? 근데 가끔은 키에사도 된다? 가끔 키에사도 돼요. 그래가지고 나는 4성도 되는 줄 알았어. 아니, 키에사가 가끔 되더라고. 진짜 가끔 돼. 그냥 가끔은 되게 만들어 놓은 건가?
and hello to you on what is a perfect night.
5성은 잘 되는데 4성은 가끔만 되더라고.
We're at the home of football, Wembley.
가끔만.
My name is
There are some great matchups over the pitch, particularly in those central.
5성은 거의 시도하면은 90% 이상 되거든요. 근데 4성은 시도하면은 한 10% 정도?
Whichever battles will win the game.
in goal. Rio Ferdinand plays alongside Rafael Federico Chiesa on the flanks.
4성도 돼. 나 진짜 진짜 됐어요.
And as for the attack, well, it has a bold look about it with three from the beginning.
내가 연습 엄청 해봤는데 4성도 돼. 진짜요. 노굴희 못 믿어요? 노굴희 못 믿는 거예요?
Out. It's a great achievement for him.
제자리 말고 방금 전에 했던 것처럼 볼롤 한번 한 다음에 요게 되더라고.
Can they take advantage?
제자리 말고 볼롤 한 다음에 해도 되더라고요.
Let's take the lead here. Couldn't hang on.
가끔은 되게 해놓은 게 4성인가? 안 되는데요? 그러니까 한 10번 하면 한 번 된다니까?
Benzema applying vigorous pressure.
내가 보여줄게, 내가 보여줄게. 이거 나를 못 믿어, 이거. 이거 나 못 믿어, 이거. 되면 돈에 10,000원.
Overall, that little bit of a cushion.
진짜, 진짜, 진짜. 이거 나 봐봐요, 봐봐요.
Now it's all about keeping the concentration.
됐죠?
Well, a second goal here.
됐지? 방금 봤지? 방금 봤죠? 키에사 봤죠? 볼롤 하자마자 하는 거 봤죠? 한 방에 성공했죠? 방금 볼롤 한 다음에 스쿱턴 했죠?
Really getting stuck in.
봤죠? 나 이거 볼롤 하자마자 바로 슈퍼헤딩 누른 겁니다. 이거 성공했죠? 방금 키에사로 됐어. 키에사.
Nkunku and Benzema at the hub.
키에사 4성입니다. 4성. 못 봤는데 아이 돌려봐요. 아이 돌려봐야지. 아이 됐죠? 됐지? 방금 됐지? 볼롤 하자마자 또 됐지?
Maurice.
약간 느리긴 하지만 되는 거야 이거.
Kessié.
그죠? 맞죠? 이거 인정하죠 여러분들?
On to Beckham.
볼롤 하자마자 된 겁니다 이거 지금.
Well, pass after isn't a very good pass finally.
그 박자가 아니, 에이, 이거 봐. 원래 이거 4성이니까 이 정도 박자인 거지.
Pele.
그러면 뭐야, 스크리니아로, 뭐야, 마르세유 턴하면 느려 터졌는데 뭐 그런 거지 뭐.
Hakimi.
이건 된 거지, 솔직히.
He has gone over the touchline for what'll be a throw-in.
이거를 안 됐다고, 이걸 안 됐다고 한다고, 이거를? 이건 된 거지, 에이. 너무한다, 에이. 이거 된 거지, 에이.
And the whistle is sounded for game.
여러분들이 판단해봐. 이게 된 거야, 안 된 거야? 그래도 스쿱턴이긴 했네요. 둘 다. 그죠? 맞죠? 맞죠? 이거 된 거지, 이게. 에이. 된 거야, 이거.
Three-goal cushion, and you truly sense it's a matter of how many.
자, 요거나. 요거나. 이건 된 거지, 이거는 솔직히. 그냥 템포가 느릴 뿐이야. 이거 4성이라도 느릴 뿐이야, 이거는.
Mertens.
이거 진짜 된 거야, 이거는.
Well, disappointing end, but didn't have too much time.
다른 분들이 한번 판단해봐요. 이거 된 거야, 안 된 거야, 이거? 이거 아니라고 할 수 있어요, 스쿱턴 이거? 아니라고 할 수 있다, 없다?
저도 연습장에서 해보니까 안 되는데, 그래 저 됐잖아요 방금. 저 방금 됐잖아요. 그 뭐지? 사성 애들은 L2를 누르고 해야 돼. L2를 누르고 해야만 되더라고. 모르겠는데 L2를 눌러갖고 잘 된 건지 아니면 그냥 되는데 내가 L2를 누른 건지 모르겠지만은 저는 L2를 눌렀어.
Hakimi. Conte has it. Now. Well, it's a good move in the...
화면 공유를 못하니 공유는 잘생겼지.
Pele.
근데 계속 안 되는 거 아니야? 좀 어려워요. 이게 잘 안 돼. 그래서 사성이지 않나. 사성은 조금 성공 확률을 낮추고 약간 템포가 느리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됐잖아. 됐잖아. 가만있어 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같이 봅시다. 이거. 이게 스쿱턴이 된 건지 안 된 건지 한번 봅시다. 노구리가 스쿱턴을 내가 기가 막히게 성공했는데 여기쯤에서 한번 한 것 같은데 여기 딱 주고 여기 봐봐. 롤 하자마자 이거 한 거예요. 롤을 하자마자 이거 한 거야. 오, 느리긴 하지만 이거 된 거지, 그지? 스쿱턴. 그리고 내가 한 번 더 했는데 실패하고. 여기 봐! 여기 정확하게 보이네. 여기서 정면 여기 정확하게 보이네. 여기가 된 거지 이게. 이거 바로 누른 거거든, 슈페인팅을. 느리긴 하지만 멈추지 않았다. 멈추지 않았다. 볼롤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 된 거지 이거는. 이건 된 거야. 이거 된 거야. 된 거지? 된 거지? 하지만 김인태님은 사라졌다. 어디 갔어 김인태님? 사라지신 김인태님을 찾습니다. 찾습니다.
I'm your match commentator, Derek Ray, at the microphone, and sitting alongside me is the former Arsenal Stuart Robson.
이거는 뭐 후원이 문제가 아니라 그냥 구독자 한 명 잃었는데? 사라지셨는데? 후원 안 해도 되니까 돌아오세요.
And we have action from the Elite Division. It's the Lions versus...
후원 안 해도 돼요. 돌아오셔요. 후원 안 해도 돼요.
Eventually, you'll get the space to show your ability.
돌아와요.
I'm sure that's being echoed by the coaches here today.
돌아와요. 내가 잘못했어요. 내가 잘못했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제발 돌아와요.
A look at the starting lineup for Lions.
잘못했어요. 이거 스쿱턴 아니라고 할게요. 죄송해요.
Wojciech.
He reacted so quickly there.
김인태님, 김인태님을 찾습니다.
Well, you just feel, don't you, Stuart, that the defenders are going to have their work cut out for them, keeping David Ginola out of this game.
후원 안 해도 된다고요. 돌아와요.
Well, Derek, his outstanding attribute is his pace, not player.
돌아와요. 돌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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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 돌아와.
Well, he's made a right hash of delivering that corner.
돌아와. 모두 다 내가 잘못했어. 더 이상 망설이지 말고 돌아와.
Hakimi
나에게 돌아와.
did well to win the ball back.
돌아와.